23년 실전 모의고사 C형. 자꾸 얘가 오류가 나서 메모 때문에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요거 메모 넣는 거하고 요 글꼴 바꾸시는 거하고 테두리 주시는 거, 그 다음에 연도 요거 날짜 형식 바꾸는 거 요거 들어갔고요. 기본 작업 3에서는 저장 한번 하겠습니다. 이게 계속 오류가 나가지고 요거를 성별이 여이면서 평균이 지급액 이상, 여기 보시면 평균이 아니라 지급액이 지급액 평균 이상인 애들만 요 평균을 구해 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average enter. 그럼 요거 이상인 애들만 여기에 나타나려는 겁니다. 그래서 조건을 식이 들어갈 때는 이렇게 지급액으로 쓰시면 안 되고 평균이라고 쓰든가 다른 걸로 조건이라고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쓰신 다음에 아까 했던 게 오류가 나서 제가 데이터 가서 고급 가시고요. 다른 장소 조건 범위 주시고 A19에 하라니까 A19 찍어주시고요. 이렇게 두 개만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계산 작업 1은 요거 if와 COUNTBLANK 함수를 사용해서 얘가 blank는 비어있는 공간이죠. COUNTBLANK 이렇게 세 개가 다 출석이면 개근이고 나머지는 저걸로 해라 해줬기 때문에 요거를 지우고 해보겠습니다. If 가시고 COUNTBLANK 비어있는 공간 이렇게 1, 2, 3주차 해서 이면 개근, 나머지는 공란으로 이렇게. 그러면 얘는 세 번 다 나왔으니까 개근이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국가는 UPPER 함수를 써서 다 대문자, 수도는 다 소문자로 여기 보시면 UPPER와 LOWER 함수를 사용해서 요거를 바꿔줘라. 가로를 넣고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얘도 이제 아까 했는데 다시 지워보고 UPPER 쓰고 국가 찍어주시고요. 예, AND 함수 묶어서 가로 열고 또 AND로 묶어서 LOWER 함수 쓰고 수도가 H3이죠? H3 하고 또 괄호를 닫아줘야죠. 이렇게. 그래서 코리아는 대문자, 서울은 소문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조건에 맞는 개수를 구해라 해서 COUNTIFS 망원점이면서 요게 평균보다 큰 출고량이, 그래서 지우시고 COUNTIFS 조건이 두 개니까 조건 하나는 지점이 망원점, 두 번째 조건은 출고량이 출고량 이상일 때 요거를 묶어 주셔야 되고요. 왜냐하면 함수 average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 범위를 다 주시고요. 이렇게. 그래서 두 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적립 포인트가 가장 많은 고객인데 HLOOKUP인지 VLOOKUP인지 small인지 large인지 써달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vertical, 그러니까 VLOOKUP이죠. VLOOKUP을 해주셔야 되고 가장 큰이니까 large 함수를 쓰셔야 되죠. 그래서 여기를 지워주시고 VLOOKUP. 그리고 얘도 지금 보시면 표가 따로 안 나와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large 함수 써주시고 얘죠. 포인트. 포인트가 가장 큰 애니까 1을 써주셔야 되죠. 그리고 범위는 이제 고객 코드. 고객 코드와 적립 포인트. 표가 따로 없기 때문에 여기서 해결을 해주시고 우리가 구할 건 고객 코드. 그래서 이렇게 저장 한번 하시고요. 5번은 이제 weekday와 if 함수를 써서 월요일부터 금요일이면 평일, 토요일부터 일요일이면 주말 이렇게 해달라 그랬으니까 if 불러오시고 if 요 시험 일자 월요일부터 시작이니까 2를 써주시고요. 얘가 5보다 작으면 평일이고 나머지는 주말이죠. 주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저장 한번 하시고 분석 작업 1은 표에 대한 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었고요. 요걸 이용해서 출석과 중간 그거에 대한 반영 비율을 여기다 갖다 놓으라 그랬기 때문에 일단은 요 가중 평균을 식을 복사를 하십니다. 컨트롤 C, ESC로 해제하고 여기다 식을 붙여 놓으시고요. 전체 씌우시고 데이터의 가상 분석의 표. 그럼 중간 비율이 행이고요. 요거. 그 다음에 출석 비율이 열입니다. 그러면 요거 이렇게 확인. 그래서 이렇게 구해졌습니다. 표. 그 다음에 분석 작업 2는 원래 이렇게 돼 있었고요. 얘는 또 조건이 있어요. 하이로 시작하거나, 일반적으로 구할 때는 그냥 다 씌워서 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하이로 시작. 하이 신촌, 하이 망원. 그 다음에 명동 프라자, 신도림 프라자. 하이로 시작한다. 그럼 하이하고 꽃표시. 프라자로 끝난다 하면 꽃표시야 프라자. 이렇게 조건을 먼저 써놓으시고 범위 지정하시고 데이터의 통합 가서 일단 삭제한 다음에 해볼게요. 여기다 두고 요거 전체 범위 주고 추가 두 번째, 다시 두 번째 추가, 그 다음에 첫 행 왼쪽 열하고 확인, 이렇게. 그래서 이게 구해졌고요. 저장하시고 매크로 삭제하고 다시 하겠습니다. 이것도 원위치 시키고요. 이렇게 됐었고요. 이것도 빼고 그러면 개발 도구 기록 가서 합계 써주시고 엔터 치고 그 다음에 여기다 구하셔야죠. 홈에 자동 합계. 그래서 전체 범위 주시고 채우기로 내려주시고 빠져나오고 기록 중지. 두 번째는 통화였죠. 통화. 그 다음에 여기다 다 통화를 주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홈에 가서 여기 가서 통화. 그럼 원표시가 붙죠. 회계 형식 여기서 좀 떨어지시고 기록 중지 잊지 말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삽입의 실행단추에서 얘는 C16에서 D17 합계. 그 다음에 요거를 바꿔주셔야 되죠. 텍스트를 씌워서 합계로. 두 번째는 삽입에 팔각형을 하라 그랬으니까 도형 가서 팔각형 여기서 범위 이렇게 주시고요. 여기다 통화. 얘는 항상 지정하라 그랬습니다. 도형에 하신 거는 통화 이렇게 해주시고요. 확인 저장 한번 하시고 얘는 5.5점입니다. 그 다음 거는 이제 차트죠. 차트가 원래 얘가 아니었고 기본 요거였죠. 요렇게 됐었고 아까는 얘가 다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이렇게 얘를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경기와 인천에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서 이제 명단을 빼면 됩니다. 박성호 있고 김현승 없죠. 손정호 있고 최기 강만식 없고요. 그 다음에 하경이 없고 요렇게. 그런 다음에 얘를 바로 종류 변경 가서 꺾은 선에 표식이 있는 요걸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한번 저장하겠습니다. 제목은 어떻게 하시냐면 디자인의 요 추가에 제목 가서 위하고 는하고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워보겠습니다. 파트 위 하시고 여기다 는하고 K2 요거 엔터 이렇게 되시고 노랑하고 빨강으로 그러면 채우기는 노랑색, 글자는 빨강색으로 해달라 했고요. 요 선 보시면 그러고 요거 얘를 이제 최소값 100으로 해달라 그랬고요. 요 표를 꺼내시면 됩니다. 여기 찍고 디자인에 요소 추가에 표의 범례 표지 포함, 이렇게 요거랑 똑같이 되셔야 되고, 그 다음에는 완만한 선 9월만, 9월이 회색이죠? 그럼 회색을 찍고 오른쪽 계열 서식 가서 여기 보시면 완만한 선 약간 둥글러지게 바뀝니다. 얘랑 똑같이 나와야 맞게 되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아까 몇 번이나 다시 해서 차트 작업 2점씩 5문제, 매크로 5점씩 2문제, 분석 작업 2는 표, 아니 통합기능 1이 표였죠. 계산장은 항상 5문제 나오시는 거 8점씩, 기본적 고급 필터에 이렇게 식이 들어가는 게 나왔습니다. 2는 뭐 바꾸시는 거고요. 그래서 요까지.